Aquí lugar bien? De la noche?
Ah, que con cuidado porque sí.
Ah, ¿verdad? Ah, ok. 짐을 최대한 늘리기 싫었는데 그래도 이놈은 진짜 제가 구매하고 싶었던 거라. 이거 받지도 않고 있어요. 얼른 줘야겠습니다. 누가 엘리베이터에 오토바이 세워놔가지고 지금 옆으로 뺐고. <laughs>
No había entregado la
와, 어제 여기가 너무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 근처 호텔 예약을 했거든요. 아무튼 시설은 둘째치고 내가 관광할 수 있는 데에서 제일 가까운 데에다 호텔 잡는 게 정말 이득인 것 같아요. 시내가 전부 다 일방통행이어가지고 내비 없으면 진짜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하루 멕시코 시티 있어가지고 여기가 안전하다 안 하다는 뭐 판단하는 건 좀 무리고요. 경찰들 많이 깔려있고 무장한 경찰들 다 있어요. 물론 이제 이 사람들이 얼마나 대응을 할지는 미지수지만 범죄 억제용으로 그거 없으면 안 되니까. 별의별 사람이 다 모여 있으니까 여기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니 조심하는 게 일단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그냥 호텔에 다 물건 놔두고 그냥 돈만 가지고 다녔거든요. 돈이랑 신분증 정도만. 피라미드 보고 몬테레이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몬테레이에서는 뭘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멕시코의 3대 도시 하면은 과달라하라, 멕시코 시티, 그리고 몬테레이. 여기 뭐 주차장인데 바닥이 왜 이렇게 빨간색이지? 아무튼 차 여기다 댔고요. 여기서 뭐 1분이면 걸어간다 그러는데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와, 저 주차 요원분이 설명을 대단히 잘 해주시는데 인디어 언어를 쓰셔요. 그래갖고 전혀 못 알아듣겠어. 와, 진짜 여러 명의 도움을 받아서 <laughs> 그냥 피라미드를 찾으라는데. 그렇지. <laughs> 난 지금 피라미드 보러 가는 건데. 근데 왜 난 피라미드라고 물어볼 생각을 안 하고 사진을 보여주고 있었지? 피라미드입니다. 멕시코 피라미드. 아, 드디어 왔네. 드디어 왔어. Buenos días, señor.
Buen día.
Una pregunta.
Sí, dígame.
¿A qué hora aquí abrir?
A las 9 de la mañana.
A las 9.
A las 9 de la mañana.
아, 오케이. Muchas gracias. 경찰한테 물어보니까 9시래요. 자, 어찌됐든 저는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리고 피라미드도 봤고, 일정상 지금 떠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전 이대로 출발하겠습니다. 와, 이거 근데 장관이네요. 열기구 이렇게 막 떠 있는 거 보니까. 서브웨이 왔습니다. 서브웨이. 서브웨이 되게 오래간만에 먹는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씨가 전폭적으로 밀어줬던 사람인데 지금.
분위기가 묘하죠. 운행시간 위반, 운행시간 위반. 이게 멕시코 시마다 다른데 제 차가 이제 바하 캘리포니아 거예요. 여기는 이제 멕시코 시티 주변이라서 다른 지역에 차가 와가지고 운행하려면 아침 5시부터 오전 11시까지는 운행이 금지랍니다. 그거 몰랐네. 아이 참. 그래갖고 벌금을 <laughs> 지금 6,000페소 내게 생겼어요. <laughs> 6,000페소면 한 300불 정도 되거든요. 네. 이 정도 벌금을 때려 맞았습니다. 형이 금방 딱지를 끊었어. 차 끌고 가다가 딱지를 끊었어. 어떻게 생각하니? 난 지금 매우 속이 상하는데. 화가 난다. 화가 나. 인생 뭐 있니? 그지? 아, 이게 솔직히 내륙으로 들어오면 또 사막밖에 없고 볼 거 하나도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는 완전 만족. 훨씬 난데요, 길이. 훨씬 나아. 지금 잠깐 쉬고 있습니다. 이제 5시간 9분 남았고 485km 남았네요. 아, 배고파서 섰는데 restaurante 문 닫았어요. 옥소에서 뭐 좀 사 먹어야겠어요. 그래서 브리또 한번 시켰습니다. 브리또. 이거 제 거예요, 제 거. 브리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콜라는 멕시코예요, 진짜. 콜라는 진짜 멕시코 콜라 맛있어요. 구름의 그림자가 산에 그대로 내려앉아 있어요. 앞으로 30km도 더 직진인데 어떤 직진이냐면 요런 거. 그래서 cruise control 걸고 다리는 이 상황으로 <laughs> 이러고 가고 있습니다. 비가 무섭게 쏟아질 것 같은데. 아, 비 지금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 근데 설마 몬테레이까지 비 올라고. 불과 1분 전까지만 해도 비 왔는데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햇볕 나고 그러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누에보 레온이라는 데랍니다. 하늘에 악어가 떴습니다.
곰을 이렇게 조심하라고. 어우, 웅장합니다 여기. 몬테레이 초입구인데 경치가 좋습니다. 설마 저희가 도시 같은데 지금? 도시 굉장히 크네요. 여기 지금 돈 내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몬테레이 입성하는 마지막 요금소 같은데. 11년 동안 듣기만 했던 데를 이제서야 와보네요. 올 기회도 없었는데. 방을 잘 구한 것 같아요. 여기서 21km 떨어진 데니까 도시 구경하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띠와나도 이런 큰 다리 하나 만들어야겠네. 어? 이거 어? 멕시코 시티에도 이런 다리 있고 여기도 이런 다리 하나 있네. 과달라하라는 힘들 것 같고. 지금 450m 가면은 몬테레이 센트로 방면이래요. 여기 어디가 몬테레이 센트로인가 본데. 여기 기아 아엔시아 있네. 아엔시아 겁나 큰 거. 옥소도 주유소 사업을 하고 있었구나. 아, 여기 전철도 있네. <laughs> 여기가 380페소짜리, 그러니까는 달러로 하면은 뭐 한 20불 정도 되는 건데, 예, 20불 정도 되는 건데 방이 이래요. 에어컨 없고 덜렁덜렁 되는 거 이거. 자다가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거. 화장실은 깨끗합니다. 화장실은. 와, 화장실은 웬만한 데보다 낫다. 그리고 여기는 습식이네요. 저쪽에 한국 스타일. 물새, 물세. 물세게 나오면 완전 좋지. 침대보만 깨끗하면 되지. 어렵게 구했어요. 세 군데 전화했는데 다 예약이 차가지고. 마지막으로 에이 몰라, 제일 싼 데 그냥 아무데나 하자 그래갖고 왔는데. 시간이 9시인데 더 늦기 전에 밥 좀 먹으러 갔다 와요. 시네폴리스 여기 있는데 분위기는 여기 안 좋아요. 아까 거기랑 완전히 달라. 터미널 근처라서 이런 데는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곳은 아닌데. 하나 있네요. 저쪽에. 저쪽에 가서 하나 사 먹고 빨리 들어가 쉬어야겠습니다. Hola, señor. Buenas noches.
Gracias.
¿Cuánto piezas?
5, 1, 2, 3, 4, 5.
Para llevar.
Ahí va.
Para llevar. Aquí lugar bien? De la noche?
Ah, que con cuidado porque sí.
Ah, ¿de verdad? Ah, ok. Aquí está.
Ah, a usted.
Muchas gracias. Hasta luego. 밤 11시 이후로는 돌아다니지 말고 당장 집에 들어가 있으라 하는데, 처음 왔으면 분위기 파악 안 되면 <laughs> 먹을 거 하나 사갖고 들어가야겠습니다. 여기 세븐일레븐 있네요. 아유, 일단 뭐 물 좀 샀어요. 호텔이 너무 싸구려라 물이 없네. 수건은 있더라고요, 다행히.
사람 꽉 차갖고 난다. 여기서 가죠. 최대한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나도 싫다 여기. <laughs> 호텔 가서 키겠습니다. 이거 들고 다니는 것도 부담스럽네. 밥 좀 먹으려고 되게 기나긴 터널을 갔다 온 것 같아요. 생각보다 늦게 도착해가지고 원래는 한 6시쯤 생각을 했거든요. 그때쯤이면은 방도 많았을 것이고 밖에 나가 뭐도 사 먹고 그랬을 텐데 너무 늦게 도착했어요. 9시, 9시. 그래서 이걸로 때우고, 예, 또 푹 자고 내일 또 다시 치와와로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엄청 시끄럽네. <laughs>